자, 성공적으로 도착했습니다.
호텔 투어 컨텐츠 찍으려고 하는데, 야, 싸게 맞았다. 돈 주고 이만진 안 한다. 파는 거가. <laughs> 갱스터가 지은 호텔이야.
What are you guys recording for?
아, we are just YouTuber. 1100만이네. 와, 이거 터지면 조회수 한 300만 나올 건데, 맞지?
얼마 썼죠?
달러. 진짜 이 새끼들.
아, 여긴 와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여기 왔었죠?
왔었다.
고든 램지. 헬스키친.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옆에 이 호텔에서 가지고 있는 그 식당들, 쇼들, 광고 옆에 다 붙어 있잖아. 그거 다른 호텔들도 폼은 다 똑같다.
컨셉만 다르고.
라스베가스 호텔 특징이 보면 사실 모든 호텔에 카지노가 다 있잖아. 그럼 우리 호텔 카지노를 불러야 되잖아. 우리 호텔 카지노를 부르려면 뭔가 우리 호텔을 identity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 예를 들자면 시저 호텔은 로마 시대의 건물 인테리어 통해 가지고 관광객들 와서 사진 찍게. 벨라지오는 분수쇼. 관광객들이 와야지 게임을 할 거 아니야. 왜냐면 카지노 가는 건 choice니까. 그러니까 지금 가는 파리스 호텔은 파리의 에펠탑을 100대 1인가 하여튼 200대 1인가 똑같이 재현해 놨어. 그리고 고든 램지 스테이크하우스를 안에 넣어가지고 고든 램지 스테이크하우스 먹으러 온 사람들이 카지노 할 수 있도록, 페리스 에펠탑 찍으러 온 사람들이 와서 카지노 할 수 있도록.
오.
그러니까 다 마케팅인 거지. 봐봐라, 여기 우리 가는 거다.
와우. 이거는 파리 도심을 재현해 놓은 거예요?
그렇지. 파리 도시. 근데 요게 이제 2000년대에 지은 호텔이니까 좀 old하지.
오히려 이제 레트로를 좀 느낄 수 있는 거네.
뭐 이제 그렇게 원치 않지만 그렇게 된 거지.
공기 통하는 느낌 드는 거는 시스템이겠죠?
아, 왜냐하면 카지노는 전부 다 담배를 필 수가 있어.
환기 시스템? 네.
그러면 담배 연기가 많이 나올 거 아이가. 공기 환기 시스템을 되게 잘 만들어 놨다.
뭔가 진짜 야외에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저런 게 다 환풍구 같은 건가? 와.
Because last time when we ordered steak, it was a really big size. So we plan to order the two steak and we will order a lot of side dish. Is it okay? Okay, so which two steak would you like to recommend?
So I would say the bone-in ribeye, 24-ounce bone-in ribeye would be a good option as well.
Okay, one.
This is a different option from the ribeye, a little bit smaller. This is going to be more of a lean, more firm option.
Okay, so we will order these two steak. I will have also mac and cheese, one French fry, one grilled asparagus, and one mushroom, and one Caesar salad. Also, I would like to have the red wine, and I will have a one craft beer.
Yes.
아직도 기억난다. 여기 언제 왔었냐면 우리한테는 되게 추억진 장소거든.
아, 마르코 처음 만난.
그때 이제 마르코 만나기 전에 우리 한국 총판 가지고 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를 때 같이 왔던 직원들하고 되게 떨리고 좀 두려웠잖아. 그래도 맛있는 거 잘 먹고 잘 즐기자 약간 이런 개념으로 왔었잖아. 그래서 기억난다. 저기 2층 있잖아. 저기서 먹었거든. 근데 실수한 게 뭐냐면 보통 한국에서 스테이크 시키면 요만한 거 나오잖아. 이만한 거 나오는 거야. 그래도 덩치 다 큰데 반밖에 못 먹고 그냥 갔어.
너무 먹다가 질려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스테이크 2개 시켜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거든. 충분하거든. 그러니까 이거 처음 오시는 분들 절대 1인 1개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2개 시키고 나머지는 side dish들, 뭐 프렌치 프라이나 아니면 아스파라거스나 뭐 이런 것들 시켜서 사이드로 해서 조금 먹으면 충분하거든. 와, 근데 진짜 라스베가스 내가 계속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주기적으로 한 번씩 왔었거든. 제일 느껴지는 게 정말 뭐가 달라졌냐면 물가. 그래도 레드 와인 제일 싼 거 시켰는데 120불 플러스 25%니까 약 한 150불. 근데 바꿔 생각하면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레스토랑 중에 한 군데 와가지고 레드 와인 한 병 시켰는데 20만 원 같으면 뭐 감수해야지. It's good. 어우, 잘 먹겠습니다. 먹어라.
와, 역시 너무 크다. 이거 혼자 엄청 크네.
마카로니 치즈 맛있다.
뭔가 미국 하면 생각나는 그런 맛이야.
느끼하네.
<laughs> 짭조름하니. 벨러그 스테이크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
네, 솔직하게.
그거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씹는 맛이 있네. 진혁이 어떤 것 같아?
맛있습니다.
아, 영혼 없는 목소리인데. 뭐야?
진짜 맛있습니다.
벨러그를 못 먹어봐서 그렇다. 야, 싸게 맞았다. 543달러인데 6명 미만은 25% 차지 안 하거든. 그러면 우리는 18% 주면 되지. 그러면 630달러잖아. 얼굴 뜨겁지만 18%로 했다.
현금 DC 안 되는가?
없다 그러면. <laughs> 아, 형은지 씨. 오늘은 이제 뉴욕 뉴욕 호텔. 뉴욕 시티의 느낌과 이 street를 하여튼 그 스케일을 그대로 갖다 놨대. 여기네, 여기. 저기 있잖아. 제일 높은 거 보이는 거 있지?
네.
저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다.
아, 오른쪽이에요?
아니요, 저 하얀색 저거.
왼쪽?
그 킹콩에 나왔던.
아, 오른쪽 저건 뭐예요? 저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
오른쪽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가? 저거 한번 탈까?
네?
어?
대표님 신조가 있잖아요.
돈 주고 이만진 안 한다. 야, 어떻게 타면 한 15초 실리나? 어? 잘 봐래. 딱 들어가면 입구부터 카지노다.
뉴욕 느낌이다. 뉴욕 거리 느낌이 딱 요렇거든. 아, 이거 극장이네. 쇼한다, 쇼, 서커스 쇼. 큰 호텔들은 자기들마다 한 개씩 쇼장 다 갖고 있거든. 근데 요거는 매드 애플이라는 쇼하는 티켓 theater네, theater.
이거는 말 그대로 땡기는 거 아니야?
1100만이네. 1100만 달러면 얼마고?
10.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금은 200억이네. 와, 이거 터지면 조회수 한 300만 나올 건데, 맞지? 아, 조금만 해볼까? 잠깐만 있어봐라.
300만 나오겠습니까?
자, 20달러 넣고. 간다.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는데?
얼마 썼죠?
20달러. 자, 여러분들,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이 X들. 똑같은 거 계속 나오는 거 봤죠? 자, 이거 하면 안 됩니다. Excuse me, which way is for the roller coaster?
Straight ahead, escalator, second floor.
Thank you. 타는 거가. 어? 같이 탈래? 니하고 내하고 둘이.
아, 돈 찍어야 되는데요?
같이 찍으면 되지. 같이 타자. <laughs> 세 장 끊을까? 두 장 끊을까? 같이 줘야지. 김 팀장 한번 타자. 왜? 어? 야, 저 특전사 중사 출신이잖아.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아니, 눈 한번 딱 감고 타자. 여기까지 왔는데 경험 한번 해야지.
고공 낙하하고 하는데.
그래. 또 이렇게 타기 싫은 친구 억지로 해서 탈 때 그때 바로 또 컨텐츠가 나오는 거야. <laughs> 네 명, 네 명. 와, 나 진짜 무서운 거 숨길 수 없을 것 같은데.
포커페이스 하셔야죠. 대표님의 위험.
냉혈한 사업가의 face.
롤러코스터 25달러.
1인당 100달러가 14만 원이가 롤러코스터 한번 타는데 미국 물가 죽인다. Let's go. Four of us.
There's no cameras, no phones, everything placed in a locker.
Oh, no cameras, no phones. We cannot shoot the video for the... No? 카메라 안 된단다. 환불하자.
환불. 환불 할까요?
그럼 찍을 필요가 없지. 저는 뭐 컨텐츠를 위해서 가려고 했는 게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아, 진짜 아쉽네.
아, 호텔들 다 연결돼 있네. 밖에 안 나오고 갈 수 있도록. 여기서 MGM부터 시작해서 엑스칼리버까지.
아, 맞네요.
엑스칼리버 이제 저거는 그 아드왕 있잖아. 어? 아드왕과 원탁의 기사 컨셉. 이 호텔들 보니까 약간 이 생각난다. 우리 같으면 이제 우리 호텔에 오게 하기 위해서 다른 호텔에 연결하는 이런 다리를 만들어 놓지 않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내가 왜 비즈니스 다른 업체들하고 이렇게 다리와 다리를 연결해서 하겠노? 더 성장할 수 있게, 더 관광객들을 편하게 해줘가지고 오히려 편의성을 제공해줘서 엑스칼리버에 있는 애들이 여기 넘어올 수도 있게, 뉴욕 뉴욕에 있는 애들이 또 엑스칼리버 갈 수 있게 더 확장하는 거지. 약간 내가 사업하는 방식하고 비슷하지 않나? 내 입으로 얘기하기 부끄럽지만. 자, 여기는 엑스칼리버 호텔입니다. 얘네들이 옛날에는 상술이 어땠냐면 여기 호텔 로비 입구 앞에 있잖아. 호텔 로비를 입구 앞에 갖다 놓고 객실까지 갈 때 무조건 카지노를 통과하지 않으면 객실에 못 가게 만들어.
아, 이렇게 통과해서 객실로.
마카오도 그렇게 돼 있거든. 옛날에 가족들 다 데리고 마카오 안 갔어. 이제 애들 데리고 이제 키 받고 이제 엘리베이터까지 가야 되잖아. 근데 이걸 통과를 못 하는 거야. 왜냐면 애들이 3살, 5살이니까 카지노에 입구 안 해줄 거 아니야.
아,
그럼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빙 둘러서 갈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
백화점도 예전에 그랬잖아요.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 뒤에 이렇게 올라가게 하고 또 한 바퀴 돌게 하고.
아, 맞다, 맞다. 그렇지. 돌게 돌게, 그래, 그렇지.
그래서 노출시키고 하는.
마케팅이지. 스핑크스. 아, 저기 피라미드 스핑크스 다 있네. 외관에서 보고 갈까?
네.
저기 저 호텔 로비 입구다. 스핑크스 통해서 들어가네.
컨셉 확실하네.
나 진짜 실제로 룩소르 가봤거든.
아,
옛날 고대 이집트 왕들이 제사 지내러 가는 곳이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전이 있는 곳이 룩소르다. 한 30년 넘었다. 왜냐면 내 고등학교 때 있었으니까. 고1 때 자동차 타고 오는데 저기 불빛 보고 라스베가스 다 왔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예, 입구입니다. 아, 개념 확실하다. 여기 이제 피라미드. 우리가 지금 배 밑에 있는 거지. 여기가 지금 피라미드 아니잖아.
와, 객실들이네.
다 있네. 아. 라스베가스 호텔은 창문 안 열리는 거 알지? 자살은.
어? 아, 진짜요?
그건 100%다. 담배 다 피제.
마약 그렇지 합법이잖아요.
저기 객실이잖아, 전부 다.
호텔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객실에서 저런 카지노나 이런 것들 다 보이는 거라고. 로비 나오면.
여기는 이제 쇼 열리는 곳.
이런 건 살짝 19금 아니에요?
와, 이런 걸 안 봐야지.
와, 지겠네.
황이사 이런 거 보고 싶다 얘기하는 거 마이크 당겼나?
당겼습니다. 되게 당당하시던데요?
이런 거 보고 싶다고?
한번 봐야죠, 이런 거는.
야, 오히려 이래 당당하니까 덜 꾸리해 보인다. <laughs> 그러니까 라스베가스는 보면 옛날부터 무조건 호텔마다 사람들을 땡겨야 되잖아. 뭐 이런 스핑크스 디자인이나 화려한 인테리어 통해서 오게 만들고, 또 저런 쇼 같은 거 해가지고 온 사람들이 쇼 보고 나가면서 카지노, 모든 게 카지노에 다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제 만달레이 갈 수 있네. 만달레이 한번 가볼까 그래도?
네.
라스베가스는 가족들 데리고 휴양 오기는 사실 쉽지 않은 도시인데, 그래도 만약에 가족들을 데리고 미성년자 애들 데리고 온다면 만달레이 호텔 잡으면 된다. 아이들이 수영하고 휴양하는 게 사실 수영장이 되게 포인트가 크잖아. 여기 수영장이 제일 잘 돼 있다. 여기 안에서 이제 beach level 엘리베이터 저기 보이지? 저기 타고 가면 된다.
네.
회사.
아, 예.
And what are you guys recording for?
For a beach level.
Huh?
For the beach.
For the beach? Who are you guys with?
We are just YouTuber. No, don't worry, we didn't.
Okay.
예.
No, just the beach level.
Okay. All right.
Just showing the hotel, what the facilities.
All right. Okay. Yeah. Yeah. Good job.
Thank you.
Thank you.
Yeah, no problem.
아, 내부는 그게 있어야 되네.
어?
카드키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아,
결국 여기 beach는 투숙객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런가? 지금 뺑뺑 돌리고 있지?
네, 아까 그 카드키 대고 들어가는 출입문이 있던데.
내 같으면 홍보할 수 있게 해주겠다. 아까 그 가드 다시 불러야 되나? 어? 이건 자료화면으로 대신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플라밍고 호텔. 아, 오래되긴 오래됐다. 1980년대 라스베가스 배경으로 영화 같은 거 나오면 딱 찍기 좋은. 근데 여기가 라스베가스에서 가장 오래 운영된 리조트다. 누가 지었는지 아나? 악명 높은 갱스터가 지은 호텔이다.
아, 오래됐으니까 마피아 시절 때 지어졌구나.
진짜로. 아, 여기다. 미국 사람들은 브랜드 스토리 좋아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플라밍고는 컨셉 자체가 열대 우림이야.
여기는 약간 작은 동굴원처럼 해서 사람들을.
야, 이게 1946년에 지어진 호텔이라는 게 믿기나?
플라밍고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열대 우림을 표현하고 싶다 보니까 이제 플라밍고로 한 거지. 한번 물어볼까?
플라밍고 호텔 이름은 실제로 이 호텔을 설립한 버그시 시겔의 여자친구 별명에서 따왔다고 해요. 그 여자친구가 다리가 길어서 플라밍고라고 불렸는데 그 별명을 호텔 이름으로 붙인 거죠. 그리고 그 테마에 맞춰서 실제 플라밍고 새들을 정원에 데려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열대적인 분위기를 살리고 이름과 컨셉을 일치시키려는 의도가 있었던 거랍니다.
그러면 여기 이거 정원에 있는 플라밍고 말고는 여기 호텔에서 좀 볼 게 뭐가 있어?
일단 호텔 안에 열대 정원 자체가 꽤 매력적이고 거기는 작은 폭포나 연못도 있어서 산책하기 좋거든요. 그리고 호텔 내에는 다양한 쇼나 공연도 가끔 열리고 휴양을 즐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플라밍고 호텔은 그냥 이름만 독특한 거 아니라 그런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꽤 많.
아, 이게 다란 얘기다. <laughs> 갈까? 아마 내가 알기로는 시저스 호텔이 라스베가스에서 제일 큰 호텔들 중에 한 개일 거야. 저거는 이제 시저스에 속해 있는 포럼샵이라고 시저스하고 붙어 있는 쇼핑몰이다. 호텔하고 다 연결돼 있다. 근데 저 시저스 포럼샵하고 시저스 호텔하고 콜로세움하고 이거 전체 다가 이제 시저스 호텔이라고 하는 거지. 저 입구 웅장하니까 입구로 들어가자. 내 고등학교 때도 이 호텔이 있었다. 지금도 웅장하잖아. 그냥 그때의 눈으로 봤었다 생각하면 봐봐라. 그런 거 보면 뭐냐면 트렌드가 되게 빨리 바뀌잖아. 그 트렌드를 계속 따라가면서 바꾸잖아. 차라리 이런 호텔들은 이런 브랜드 스토리로 지어놓으면 수십 년이 지나도 계속 할 수 있는 거지. 어차피 카지노는 same same이니까 여기가 뭐 다른 호텔하고 뭐 어떻게 틀린지 한번 보자고. 와, 사람 봐라. 이제 호텔들이 카지노만 해가지고는 사람들이 너무 비싸니까 카지노 하러 안 오잖아. 요즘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다, 스포츠로. 여기는 이제 hold'em, 테이블 포커. 보통 호텔에서 이제 테이블 포커 잘 안 갖다 놓거든. 손님들끼리 싸우는 거니까 호텔이 돈이 안 되잖아. 진짜 큰 호텔만 hold'em room이 있다.
다른 데서 못 보는 기계들도 많은.
그게 뭐냐면, 자, 인건비가 오르잖아. 그러면 호텔 카지노의 테이블, 블랙잭이 됐든 뭐 룰렛이 됐든 바카라가 됐든 딜러가 돌아가는 테이블로 하면 minimum bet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5달러 걸고 싶고 1달러 걸고 싶고 3달러 걸고 싶고 10달러 걸고 싶은 사람들이 minimum 칩 한 개가 25달러부터 베팅이 가능해지니까 놀지를 못하잖아. 그러니까 전자오락을 다 설치했단 말이야. 근데 전자오락으로 설치하면 내가 지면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기계가 조작했다 생각해. 실물이 아니니까 조작했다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전자오락인데 전자오락과 테이블을 반 합쳐놓은 거지. 혼자서 1달러, 3달러, 5달러 적은 금액 베팅하면서 전자가 아니라 실물로 혼자 할 수 있는 게임으로 이제 발전돼 가는 거지.
여기는 어디를 컨셉으로 해서 만든 건가?
로마, 로마.
어? 아,
여기서 사면 그 아울렛뿐만이 아니라 일반 매장이 한 1.5배 정도 한다고 보면 된다.
여기는 할인 같은 거 돈은 안 해요.
근데 야, 도박해가 돈 딴 사람들인데 뭐 그런 거 신경 쓰겠나? 이제 점점 점점 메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제 샵들도 약간 보세 가게로 이렇게. 우리 그때 여기 와봤었나? 이거 뭔지 알지?
아, 이거 겁나 비싼데.
TV.
쇼헤이 오타니가 처음으로 다저스에서 홈런 쳤는 거를 기념해서 만드는 주화야. 그걸 50개 만들었거든. 그 중에 40번째 거란 얘기지. 그게 550, 599달러다. 리차드 기어 사인하고 줄리아 로버츠 사인 같이 들어갔는 거 6,000달러.
6천?
와, 야, 이거 사랑과 영혼에 나왔더니 주인공이 찍었던 영화 이름 뭐고 더티 댄싱. 아, 니 모르지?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은 많이 아실 거야. 9,999달러. 1,400만원. 와, 죽인다. 25,000달러. 툼스톤. 4명 사인 다 있다. 가라데 키드.
15,000달러.
여기도 시저스의 포럼처럼 그랜드 카날 샵 해가지고 베네시안 또 자체 샵들이 엄청 많다. 여기는 이제 이탈리아 베니스 가보면 운하가 거기서 돌거든. 그 컨셉을 그대로 갖고 왔다. 이탈리아 풍 그대로 해가지고.
실내는 생각이 좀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선셋을 약간 표현한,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저기 이거 이제 곤돌라 보이지?
저 돈 내고 타는 거.
돈 내야지. 그럼 노래도 불러준다. 아, 여기가 거기다. 내가 그때 점심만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있잖아. 랍스터 샌드위치. 우리 옛날에 그 2017년도인가 18년도인가 우리 마구라 회장 만나러 왔을 때 그때 여기 와서 이제 랍스터 샌드위치 먹었지.
18년도에.
유명하다 그래 왔을 때.
맞아요. 근데 사실 나는 크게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런 데서도 팁을 원래 주나요, 이런 거?
그냥 진짜 뭐냐면 뭐랄까, 아, 전 좀 이상해지는 것 같다. 아니 뭐 팁 문화가 나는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 또 미국의 문화고 또 어떻게 보면 사람들 돕고 흘러보내는 취지니까. 그러니까 팁은 뭐냐면 나를 서브해 준 거에 대한 가치잖아. 너 괜찮냐, 불편한 거 없냐, 물 따라주고 음식 갖다 주고 돈 주고 시키는 거 아니더라도 나를 위해서 계속 섬겨주잖아. 거기에 대한 가치인 거지. 근데 이제는 뭐랄까 자판기에도 팁 내라고 지금 하는 약간 느낌이니까.
<laughs>
이게 75,000원이다. 맛있습니까? 여기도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맞지? 여기가 그 라스베가스에 제일 유명한 쇼 있거든? 오쇼.
그렇죠.
벨라지오에 쇼장이 있다. 엄청 크다. 한 번은 볼만하다. 그리고 여기 Gallery of Fine Art 돼 있잖아. 여기가 이제 시즌별로 유명한 화가들, 최소 뭐 피카소, 모네 이런 사람들.
그래도 대표님은 메트로폴리탄에 다녀오셔서 이런 걸로는 승이 안 차시겠네요.
그 메트로폴리탄조차도 성에 안 찼는데 무슨 의미를 전달하는지 하나도 볼 수 있는 눈을 갖추지 않았으니까. 여기가 호텔이 딱 중심이다. 봐봐라. 저기 파리스 호텔 있고, 베네시안 있고, 플라밍고 있고, 시저스 있고, 여기에 이제 벨라지오 있고, 그리고 이쪽 편에 뉴욕뉴욕.
뉴욕.
호텔 투어 이거 그냥 여기 잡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지 뭐. 한다 한다. 수석 못하고 별 차이 없네 하는 순간 빠방 때리보네. <laughs>
긴장감을 주네요.
와.
높이 봐.
보라 좀 못해갖고 저 파리스 저기 어디야? 저까지 올라가는 느낌. 와, 와. 심하이 땡땡.
대표님은 해외 다니실 때 해외 간다 이런 설렘은 좀 덜 하시겠다. 그렇죠?
아, 그런 설레임이 있다 없다 얘기는 안 한다, 안 하고 싶다. 다른 사람 들으면 오해하니까. 근데 해외 나갈 스케줄이 없으면 만들어서 나간다.
집을 벗어나고 싶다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벗어나게 되는 거지, 어쩔 수 없이. <laughs> 명분 좋잖아. <laughs>